이른바 이제 일주일 된 신임 한동훈 지도부, 한동훈 대표와 첫 인선인 박정하 의원이 있는데 지난 25일 충청남도에 모여서 12개 시도지사, 국민의힘 소속 12개 시도지사들이 당 최고위와 대통령 간담회에 참석하겠다고 했더니 한동훈 대표 측에선 이상한 느낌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어떻게
갑자기 광역단체장들께서 최고위에 참석을 하시겠다는 것은 그 외의 방법으로도 충분히 의견들이 수렴될 수 있는데 좀 이상한 느낌이 좀 들어요.
썼습니다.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어요?
제가 봐도 이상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게 최고위원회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어떤 정치적인 그런 집단입니다.
예.
즉 정치와 관련된 정무적인 판단을 내리는 회의체, 즉 당의 결정을 내리는 것이고요.
예.
시도지사들은 행정을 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왜 행정을 하겠다는 분들이 갑자기 최고위원회에 참석을 하지? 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동안 보면 당과 시도지사들, 주로 이제 대통령이 시도지사들을 불렀죠. 왜냐하면 이제 시도지사 같은 경우는 예산이라든지 중앙정부의 어떤 정책이라든지 이런 거 관련돼 있기 때문에 대통령실과 이제 이 전국에 있는 시도지사들이 어떤 모임은 있었습니다만은, 근데 시도지사들이 최고위원회에 저기 앉혀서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채상병 특검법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다음에 저 민주당하고 어떻게 싸워야 되냐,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좀 어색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시도지사들은 지금 자신이 맡고 있는 시도의 업무가 굉장히 바쁠 겁니다. 네. 근데 전부 다 서울 올라와서 최고위원회에 참석을 해서 하겠다는 것 자체는 아까 박정하 비서실장 이야기했지만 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뭐냐면, 마치 시도지사들이, 특히 지금 홍준표 시장은 당을 해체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예.
당 해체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해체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 여러 가지 뭐 여론에서 지지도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자, 그런 분들이 이 회의에 참석해서 뭘 하겠는가라는 문제가 일단 있는 거죠.
예.
무엇을 논의할까? 그럼 한동훈 위원장 대표를 계속 비판하는 일을 그냥 최고위원회에서 하겠다는 것인지, 최고위원회 의결권도 없습니다. 시도지사들은 가지고 있지 않아요.
예.
그냥 최고위원회가 필요하면 업저버로 참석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죠.
관찰자 입장이에요. 예.
전국에 있는 시도지사들이 왜 갑자기 이렇게 최고위원회에 참석하겠다는 것인지, 이게 지금 친윤들로 안 되니까 시도지사들이 뭐 참석해서 뭔가 반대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오해를 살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동안에 시도지사들이 당의 최고위원회에 참석한 전례가 있습니까?
예, 그런 것도 제가 알기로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제가 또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당규집을 또 가져왔는데요.
예. 예.
최고위원회의 규정에 있어서 지금 시도지사분들께서 본인들이 출석하겠다라고 하는 규정이 뭔가 제가 한번 봤습니다.
예. 예.
언론을 통해 알려진 바에 의하면은 제6조 출석 및 발언에 있어서 1항의 최고위원회의는 의안 심의에 필요한 인사를 출석시켜 설명 또는 보고하게 할 수 있다.
예.
이 규정을 가지고서는 지자체장들이 오겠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제가 읽어드린 것처럼 일단은 주어 자체가 최고위원회의입니다.
예.
최고위원회에서 필요한 경우에 어떤 인사를 출석시켜서 설명하게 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이 지금 지자체장분들이 지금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고 조금 아까 이현정 위원께서는 지자체장들이 어떤 옵저버로서 최고위원회에 들어갈 수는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이분들이 옵저버로서 들어갈 수 있는 규정 자체도 찾아보니까 없어요.
예. 예. 잠시만요. 그러니까 그 정확한 문장을 한번 다시 읽어주시겠어요?
지금 최고위원회의는 의안심의에 필요한 인사를 출석시켜 설명 또는 보고하게 할 수 있다.
아하.
이것이 출석 및 발언에 있어서 1항이고요.
예.
2항은요. 최고위원회의는 필요시 국민정책위원단을 출석시켜 의견을 청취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지자체장분들이 국민정책위원단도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분들이 지금 1항으로 본인들이 무슨 필요한 인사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세 분의 인사가 필요한 인사인지 특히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에는 법조인이시잖아요.
예. 예.
이런 당규 본인이 오랫동안 당을 지켜오시면서 더 잘 알고 계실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떠한 해석을 하셔서 출석하시겠다고 하는 것인지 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예.
저는 이현정 의원님 말씀에서 옵저버라는 것도 이 규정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최고위원회의에 참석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것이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참고로요.
예.
전당대회 때 홍준표 시장은 참석하지도 않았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전당대회 때도 참석하지 않는 분이 최고위원회에 참석하겠다는 건 좀 어색하지 않을까요?
예. 일단 애둘러서 당대표 비서실장인 박정하 의원도 왜 갑자기 참석해서 이상한 느낌이다. 뭐 일단 협의회 만들어서 최고위 한번 가겠다는 건데 강전애 변호사의 이제 당헌 당규집 설명에 따르면 일단 규정에는 없는 것 같다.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